안녕하세요. 밀떡아재티비 주인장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골프 채널로 찾아옵니다. 자, 금일 방문한 골프장은 오로라씨씨로 이천이십사 년 초에 개장한 세핑 골프장입니다. 자, 일단 거리부터 알아보죠. 양재 기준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막힘이 심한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가기 때문에 시간은 좀 더 넉넉하게 보고 출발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원주로 돼 있지만 신림면이라고 해서 아주 외진 곳에 있어요. 그렇다 보니 주변에 식당이 별로 없습니다. 식사는 클럽하우스를 이용하거나 신림면 쪽에서 식사를 하고 나오시는 게 좀 더 나을 듯 합니다. 요즘 난리죠. 지방에 있는 골프장에 캐디 구하기가 힘들어요. 자, 오로라CC 역시 노캐디 진행이 빈번한 클럽입니다. 캐디가 많지 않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외져서 그런지 골프장은 매우 한가합니다. 사람이 바글바글 대지 않아요. 특히 오늘은 효성에서 진행되는 어, 무슨 대회가 있었나 봐요. 그리고 백지영 씨가 참여하는 방송 촬영도 있다 보니 코스가 횡하니 비어 있습니다. 앞뒤 간격 쪼이지 않게 오늘 편하게 골프 라운딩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오로라씨씨는 꼬맹이들 코 묻은 돈을 모아 만든 골프장 같습니다. 클럽하우스나 코스에 다양한 캐릭터 조형물들이 존재합니다. 완구회사가 운영하는 골프장이다 보니 이 회사에서 제작된 다양한 캐릭터들이 골프장 곳곳에 설치되어 있네요. 여성분들이 오시면 매우 좋아할 듯 합니다.
자, 오늘 백만 년 만에 다시 골프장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 같이 칠 멤버들을 소개시켜드리죠. 자, 다시 야마모토 신으로 돌아온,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그동안 야마모토 신이 아닌 신사장으로 살면서 괴롭지 않았습니까?
네, 네, 다시 복귀전을. 아, 뭐, 무탈하게 잘 살았습니다.
살았습니까? 아, 네.
사실은.
자, 오늘 요 근래 실력이 부쩍 늘고 있는 서프로.
안녕하십니까, 서프로입니다.
음,
오늘 마술 같은 경기 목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멋지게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항상 밀떡아재 채널의 지분율이 가장 높은 링링종 형님 나오셨습니다.
실질적인 에이스라고 보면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자, 오늘은 자, 마포에 사는 저 두 분과 저랑 링링종과 함께 편을 먹고요. up down 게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홀 파포 삼백오십오 미터입니다. 자, 블라인드 형태 홀이고요. 딱 봐도 세컨부터 내리막 라이가 존재할 듯 합니다. 자, 우측에 보이진 않지만 이백십 미터 정도의 벙커가 있고요. 약간 좌로 휘어져 있어 당겨치면 좌측 오비의 위험성이 존재하는 홀입니다.
아, 밀렸으나 어떨까요?
밀렸어. 괜찮아, 괜찮아.
오! 오, 방향성 좋아. 와. 자, 남은 거리는 백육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세컨 지점이고요. 아, 밀렸다. 자, 링종 저기서 남은 거리는 백삼십 정도 됩니다. 어, 잘 빠져나왔어요. 야, 근데 너무 많이 쳐도 문제가 있어요. 자, 이렇게 내리막 경사에서 세컨 샷을 쳐야 됩니다. 자, 서기현 프로 여기서 남은 거리 백, 백이십 미터. 아, 살짝 우측으로. 어, 컸네. 아, 다 우측으로 밀려요. 자, 왜냐면 좌측에 조금만 벗어나도 오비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우측으로 보고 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신프로 버디 찬스. 자, 십일 미터 버디 펫.
어? 어?
와, 빠르네요.
아, 니들이 너무 빠르니까.
아, 이거 아, 왜 안 흘러? 나이스.
자, 휘면 되는데.
오케이.
아, 아깝다.
자, 쳤습니다.
야, 야, 우리가 왼쪽 살짝 보내니까.
사백칠십 미터짜리 내리막 파파이브입니다. 자, 막창까지는 이백이십이면 빠지고요. 야, 우측으로 밀리면 무조건 죽습니다.
우측, 우측 해저드요.
자, 좌측 오비, 우측 해저드. 아, 좋다, 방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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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요, 여기는.
야, 정 가운데.
야, 오늘 심프로 컨디. 어, 잘 친다.
오, 잘 친다.
역시 우드맨.
와우, 나이스.
오.
정가운데.
오.
자, 심프로 세컨 샷. 자, 여기 직접 보기는 어렵고요. 자, 우측 저 돌 있는 쪽으로 쳐야지 안전합니다. 자, 제 티샷이 그래도 가장 많이 와가지고, 자, 여기서 세컨 샷 지점이고요. 직선거리로는 한 이백십 정도 되는데 우측으로 끊어가겠습니다. 자, 서드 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백육 미터입니다. 자, 거리는 짧은데, 자, 핀 앞에 넓은 벙커가 있어서 부담스러운 샷입니다.
평수가 끝에가 오르막이고 내리막 많어. 아, 이거 풋게임이 감각이 없구나.
야, 이거 안 그러네 또 여기.
아, 여기 왼쪽이 더 많네.
어? 잘 쳤는데, 씨.
야, 공은 그냥 비켜 그냥.
생각보다 많아.
너 마무리 안 해도 돼.
음. 알았어, 알았어, 해, 일단.
아이씨,
시계는 해줘.
와.
오랜만에 나왔잖아.
나 이렇게 나 이거 신캐디로서 이렇게 밀리는 거 싫어해.
내가 지금
생각보다 많네.
내가 지금
이게 맞아.
아, 괜찮아.
아우, 잘했다.
아이, 왜 그래?
너 파 아니냐?
예?
좀 집어?
치세요. 들어가면 오케이.
그런 건 늦지. 자, 백삼십 오르막 파쓰리홀입니다.
아이고, 너무 깊다.
아. 오, 좋은데.
아우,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어프로치.
오, 잘 쳤다.
아,
아.
아우, 나이스.
나이스.
오호, 안 들어가네.
거기, 어, 안 줘?
자, 사백이십 미터 오르막 파파이브 홀입니다. 자, 해저드를 넘겨야 되는 홀이고요. 좌측에 보이는 벙커 초입은 이백이십 미터입니다. 파파이브 치고 전장은 짧으나 오르막이 있어서 실제 한 사백칠십 정도 보시면 됩니다.
괜찮아요. 왜?
어, 너무 오른쪽이야. 어, 넘어갔어. 야, 다들 갑자기 드라이버가 왜 이래? 설마 종태가 롱기? 아, 이거 말도 안 돼. 종태 롱기 한다는 거.
이 물 있으니까 그런 거.
우리 족밥 종태가 그럴 리가 없어.
아이씨.
야, 다 오른쪽.
근데 살아.
티샷이 슬라이스가 많이 났는데 희한하게 우측에 공간이 많네요. 죽지 않았고요. 대신 여기서 남은 거리는 이백칠십 미터 정도 됩니다.
아, 저 벙커다.
자, 영종이 형 세컨 샷 남은 거리 백팔십입니다. 자, 다행히 벙커는 안 빠졌고요. 세 번째 점에서 백사십 미터입니다. 남은 거리 백 미터입니다.
나이스 어프로치. 아. 아, 잘 쳤는데 방향이 거리를 맞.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가자.
오케이, 가자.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파.
오케이. 파.
아, 저기 터졌어?
야.
휘역 들어갔다. 아, 계속 뛰어나오네. 자, 이걸 링종이 넣어야지. 비기고 못 넣으면 한 홀 반납합니다.
아, 완벽하게 막아내는
놓치질 않아.
오로라 씨씨를 오자고 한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신영종의 매직을 보게 되는 그날.
야, 오로라 씨씨랑
운전은 기원이가 해라. <laughs> 그때부터 눈치챘어야 하는데 아쉽네.
자, 삼백 미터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해저드고요. 약간 우로 휘어져 있습니다.
이거 좋다니까 여기. 좋아. 근데 오늘 생각보다 그림이 그냥.
아, 당겨졌어, 당겨졌어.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자, 기원이 쳐. 자, 좌측에 보이는 벙커는 이백 미터고요.
와우, 제일 좋은 자리.
기원이가 피니시가 이뻐졌네.
너한테는 그렇게 성의 있게 해주고 싶지가 않아.
아니, 없어도 돼. 얘기해.
아니, 종태는 쟤는 막, 잘, 막 해줘야지 쟤 잘해.
떠들어.
아, 나 빼. 백 미터 안 남아.
좋아, 좋아.
자, 세컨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백삼십 미터입니다. 자, 전장이 짧아서 티샷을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고요. 좋은데 떨어뜨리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린 주변에 벙커들은 있는데 그렇게 느낌으로 위협적이진 않습니다.
야, 짧네. 그만.
자, 서프로 티샷이 이백삼십, 사십 정도 가면 남은 거리 몇입니까? 칠십 미터. 그러면 이백삼십 미터 같네요. 조금 짧은 느낌이 나는데?
아, 바운스 왜 저래?
어허, 이러면은 넣어야지 이기네 서로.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막아야 되는데.
그거 아니에요?
아니야. 오, 안 파. 오케이.
오, 미치겠네 이거.
너무 많이 봤어.
우석부터 보여.
지도가 잘 먹고.
설마가 사람 잡았군.
기분 상했으면 쏘리.
자, 삼백 미터 파포홀이고요. 좌우 모두 해저드. 자, 완만한 오르막 형태입니다. 좌측 벙커는 백육십이면 넘어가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나이스.
오, 위험해.
또 밀렸어.
어, 좋다. 정가운데.
아, 네.
정가운데. 어우, 동태야.
응? 아, 밀렸어.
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세컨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백이십 미터입니다. 자, 여기도 그린 앞에 턱이 높은 벙커가 있어서 좀 길게 치는 게 좋습니다.
아, 너무 땡겼다.
좋다.
나이스 어프로치.
아, 더 가야지.
길어, 이거 길어, 길어, 길어.
아, 이거 센데?
어우, 난
왜 이렇게 세?
형님, 살짝 왼쪽이겠지.
야,
내가 저승으로 보내주마.
바깥쪽 정도?
나이스.
아우, 나 이걸 갖다가 전에.
나 때문에 내가 그
아이, 밀렸어, 처음부터.
그린 딱 맞았는데. 거기.
짧았어, 짧.
어, 약하다.
아하, 이 소심지들.
이제 내가 나설 차례인가.
Oh my god.
자, 살짝 우측으로 휘어진 삼백삼십 미터 파포홀입니다. 자, 우측에 해저드가 있어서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자, 우측으로 밀리면 죽을 확률이 높아지고요. 자, 멀리 보이는 좌측의 벙커는 이백십 미터면 빠집니다.
이걸로 보면 안 보여.
잘 썼어. 어, 벙커 쪽으로.
아우, 살짝 왼쪽. 괜찮아.
아, 너무 땡겼다.
어, 괜찮아, 괜찮아. 벙커 왼쪽.
거리만 되면 티샷이 좌측으로 당겨지면 거리 손해를 보고요. 여기서 남은 거리는 백오십 미터입니다.
자, 공 찾아보자.
아, 또 당겨. 벙커에서 남은 거리 백이십 미터. 잘 쳤다. 나이스!
어, 이것도 짧아. 어, 이건 다 온다 그래도.
가다가 뒤져버렸다 이씨. 문광이가 저 짧은 걸 계속 절어.
야, 짧으니까
자, 이거 중요하다. 이거 넣으면 니네 쫄린다.
너무 약하게 치지 마라.
음. 오십 센티미터만 치고.
대가리 박아.
아, 너무 약하게 쳤네.
자, 넣으면 먹습니다.
근데 모래를 좀 깔아놓긴 했는데, 어허, 이거는 마크 같으려면 족밥 족밥 종태랑 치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존나 잘 칠 리가
아씨, 늘라고 쳤는데.
모조리 씹어먹어 줄게.
있어? 아, 나이스.
야! 내가 임마! 백삼십육에 파쓰리홀입니다. 자, 짧으면 앞에 있는 벙커 빠져요. 좀 길게 보세요. 살짝 드로우가 걸리긴 했는데
짧을 것 같은데?
짧네. 벙커 벙커. 어, 좋다 이거.
거리가 맞은데?
짧어. 야, 이거 좋다. 아우.
완전 아프네.
아, 완전 밀렸다. 이거 죽었다.
아유, 야, 이거 뒤졌어.
자, 오로라CC 벙커는 조금 딱딱합니다. 딱딱합니다.
일단
아, 그래도 오르막이네. 아우, 많이 오르네, 그래도. 돌렸어.
그래.
아, 잘 쳤다.
아니야, 영종이 형이 넣으면 돼.
아직 한 발 남았다.
나이스.
와, 링링조!
야.
야.
친 거야? 야, 진짜 그걸 세이브 시키네.
오케이.
주소 더블. 삼백 미터 파포고요. 우측 오비입니다. 자, 여기서는 보이지 않지만 백팔십 미터 지점에 해저드가 있습니다. 아, 잘 쳤다.
연습이라도 한번 더 하자. 이거 삼, 삼 타째 그럼. 자. 아, 너무 왼쪽.
자, 심프로 세컨 샷 지점 백칠십입니다. 아, 좀 땡겼어. 자, 저기 치고 있는 사람이 백지영 씨입니다. 촬영 왔나봐요. 자, 티박스에선 보이지 않지만 이백 미터 넘어가면 이 앞에 해저드에 빠질 수 있었고요. 자, 백팔십 미터 친 서프로의 세컨 샷. 살짝 밀렸는데 벙커 넘겼니?
어허이.
아, 방향만 맞았으면 되는데. 어, 들어간다. 아! 야, 이거 넣어야 되네 그럼.
나도 너무 보기야.
그러니까.
이게 안 들어간다는 보장이 없지.
여기도 파도 한 발 남았습니다.
아, 하나 남았는데.
아, 저건
따, 더블.
나이스! 꼬리! 이거 못 넘으면 죽이네.
자, 은광에게 큰
아, 우리, 우리 동네 실질적인 에이스. 이게 캐디인가?
나도 먹고 좀 삽시다.
나이스 파!
자, 이렇게 오로라CC 레이크코스 전반전 나인홀을 마쳤습니다. 코스 레이아웃은 전반적으로 아기자기합니다. 장타자들보다는 숏 게임을 잘 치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코스고요. 신규 골프장임에도 불구하고 코스관리 상태, 레이크코스는 매우 양호한 편으로 느껴집니다. 자, 그럼 후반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